안녕하세요, 로드모터스 김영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전기 차량인데요. 기아에서 나온 그 EV6 이천이십이 년식입니다. EV6 이제 롱레인지, 얘는 이제 사륜은 아니고 이륜인데 롱레인지 에어라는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이제 약간 좀 키로수는 좀 탔어요. 한 삼만 구천 킬로미터. 예. 그리고 연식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일 년 좀 지난 차량인데 키로수 때문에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굉장히 쌉니다. 삼천팔백만 원. 굉장히 저렴하죠. 자, 요거는 외관에 무사, 사고도 전혀 없어요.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전에 이제 렌트카로 업체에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사람 저 사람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 임직원이 타고 다니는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 킬로미터는 그분이 출퇴근하는 거리가 좀 멀어서 그래요. 지방이라서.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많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외관은 컬러는 이렇게 이제 그 아이보리 색상을 띠고 있고요. 전면부는 지금 썬팅이 굉장히 진하게 잘 되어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빠진 거는 이제 사륜이 지금 얘는 사륜이 안 들어가 있어요. 예. 그냥 이륜구동의 롱레인지 에어라는 모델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전면부 깨끗하죠. 그 다음에 라이트 아래쪽에 범퍼 하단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전기차는 이제 남바가 이제 파란 색깔로 띄고 있는 거 맞죠? 네. 그리고 보면은 휠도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 예. 양쪽에 네 바퀴가 스크래치가 전혀 없고요. 타이어는 이제 십구 인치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교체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상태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으니까 타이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기스 이제 스크래치라는 부분이 없어요. 한번 쭉 보면은 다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물론 이제 아쉬운 점은 좀 썬루프는 없는데 썬루프가 있으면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지만 오히려 썬루프가 있어서 이제 소음이 시끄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아서 어떻게 보면 썬루프 있는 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키를 빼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손잡이 부분이 밖으로 튀어나와요. 예, 예, 이렇게 해서 하는 거고. 그리고 실내 공간도 약간의 베이지 컬러로 딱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편안함을 좀 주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깨끗합니다. 예, 뒷바퀴도 훨씬 더 이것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많이 남아서 예, 타이어 걱정 안 해도 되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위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뒤에 썬팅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감지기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지금 포인트를 줬죠. 예, 굉장히 요게 그 이브이식스만의 포인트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전동 트렁크, 예, 트렁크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 물건을 놓고 내리기도 굉장히 편하죠. 예, 그러니까 일반 자가용 개념이 아니고 약간 에스유브이 이게 그런 개념 들어서 물건 싣고 나기도 굉장히 편하고요. 네, 그 다음에 털이개랑, 예, 그 다음에 바람 넣는 키트, 삼각대. 트렁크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다 있어요, 시가잭이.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당기면은 요거는 이제 앞으로 넘어가고, 예, 보이시나요? 이것도 당기면은 한번 넘어가요, 이렇게. 예, 편하죠. 예, 이렇게 해서 보시면, 예, 될 것 같고.
이것도 보면 굉장히 깨끗하죠. 실내 깨끗합니다. 네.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외판도 보면 전혀 뭐 스크래치나 이런 건 없어요. 깨끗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근데 얘가 좀 아쉬운 점이 하이패스가, 저도 몰랐는데 하이패스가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아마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외관은 깨끗합니다. 흠잡을 데를 찰 데가 없어요. 예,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면 이제 메모리 시트가 예, 들어가 있고요. 또 자동 도어 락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트렁크 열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있고요. 라이트, 그 다음에 오토 파킹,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장치. 앞에 보면 굉장히 뭐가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 되게 많아요. 전기차 복잡합니다. 보면 아래쪽에 이제 충전량이 써 있어요. 팔십 퍼센트 지금 되어 있다 그랬죠. 요게 이제 여기도 써 있습니다. 예, 팔십 퍼센트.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충전할 때는 이백이십 볼트로 해서 그냥 가정용에서 쓸 수 있고, 가서 예, 직접 충전하시면 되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지금 시동을 걸려 있습니다. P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제 브레이크 잡혀지고요. 브레이크 밟고 D다를 누르면은 이제 사이드는 자동으로 풀리고요. 예, 그 다음에 스마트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연동할 수 있는 여러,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얘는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 해서 예, 누르시면 예, 한편 화면이 에코 노멀 바뀌죠. 예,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앞에, 앞에도 많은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제끼면, 예, 이렇게 움직이면은 내가 원하는 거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후진을 누르면 예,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오는데 around view는 없어요. Around view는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에어컨 히터라든지 관련된 이제 냉난방 공조장치가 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터치로 하시면 됩니다. 요 밑에는 이렇게 이제 지금 열선 통풍, 핸들 열선 통풍 예, 들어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스타트 버튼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에서 누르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이얼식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예, 변속기는. 그 다음 파킹 눌러, 눌러주시면 되고요. 예, 오토 홀드. 예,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여기 충전을 하면 이렇게 해서 놓으면 예, 충전이 되는, 예, 지금 되고 있죠. 예, 핸드폰 여기다 놓으면 충전이 됩니다. 시트 상태도 굉장히 부드럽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바닥에 순정 매트가 깔려져 있고요. 아래쪽 여기도 되게 공간들이 많아요. 여기, 여기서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 여기다가도 이제 뭐 십이 볼트 유에스비 연결 단자, 예, 그 다음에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단자들 아래쪽에 굉장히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매뉴얼하고 이런 것들은 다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워킹 시트 이렇게, 예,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앞에는 전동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이 잘 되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패스 여기 있네. 아, 하이패스 있네요. 예, 하이패스가 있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우와, 신기하다.
어? 이거 터치하면 되네.
그러니까 터치로 해도 되네.
예.
신기하다.
아, 시야, 어, 나도, 이, 아, 저도 이거 처음 알았어요.
우와,
하하, 재밌다.
깜짝 놀랐어.
예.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의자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실내 진짜 깨끗해요. 예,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일반 그물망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카바식으로 아주 튼튼한 재질로 해서, 그러니까 이게 깨지거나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아주 튼튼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양쪽으로도 이렇게 유에스비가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 에어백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근데 이게 이게 아마 좀 지저분하게 되면 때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것만. 어, 진짜 이쁘다, 그죠? 그리고 천장에도 예, 이렇게 깨끗합니다. 담배 흡연 예, 절대 안 하신 것 같고요. 네, 실내 공간 넓고요. 그리고 위가 높, 굉장히 높아요. 이게 세단인가 아니면 뭐 응? 에스유브이 차량인가? 예, 약간 에스유브이 차량에 가까운 예, 그런 높이 어, 차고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도 모양이 독특해요. 예, 굉장히 뒤에서 보면은 되게 독특해요. 독특해요. 예. 자, 이 차의 또 장점은요, 취등록세에서 백사십만 원 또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전기차로서. 전기차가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연비 아니겠습니까? 네, 이 차량은 어, 충분히 그만큼 메리트가 있고요. 어, 신차 가격은 오천삼백이 넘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삼천팔백만 원. 굉장히 가격이 많이 줄었죠. 예, 이런 차량도 아마 장거리 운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업무용으로 쓰신 분들한테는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또 다른 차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